안녕하세요. 오늘은 산타 할아버지가 준 구체관절 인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네, 우선은
저도 같이 찍을 거니까 저도 이상한 소리 날까 그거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이름은 겨울입니다. 원래는 아오로라인데 제가 이름을 새로 지었어요. 예쁘죠? 제가 좋아, 제일 좋아하는 하늘색 치마를 입었어요.
자,
얘는 나나고요.
안녕하세요. 꽃냥이입니다. 오늘은 구체관절 인형 산타 할아버지가 준 걸 한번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있죠? 그러면 이제 얘, 얘 머리띠가 어디 있지?
우선 사진 들어갈게요. 얘네들 머리카락 있잖아요.
머리띠가 어디 있지?
머리띠가 이거고요.
머리카락이 어디 있지? 잠깐만요.
머리띠 포인트가 이거고요.
삐, 띠.
이거, 이거입니다. 그게 포인트고 옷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몇 겹, 여러 겹으로 돼 있는데 요거 있죠. 요거는 상관 안 쓰셔도 됩니다. 이거는 이거 뭐지?
자, 제가 대신 도왔어요. 제가 세로로 하는 거 처음이라, 네, 처음이라 양해 부탁드립니다.
치마를 들, 들게 해주는 거고요. 지금 옆에 같이 찍고 있어서 좀 겹칠 거니까 주의해주세요. 우선 구체관절 인형은 이렇게 움직이는 인형입니다.
우선은 저 인형은 하나입니다.
발목도 움직이고
이거는 손목도 움직이고 여기 손도 움직, 팔목도 움직이고 발도 움직이고 다리도 움직인답니다.
여기 다리도 움직입니다.
일반 인형이랑 많이 다르죠?
이렇게 이게 일반 인형이랑 엄청 많이
그래서 제가 보여주고 싶은 겁니다. 엄청 귀엽고 사랑스러운 인형이라 엄청 사랑스러우니 사랑 좀 많이 주세요.
이쪽은 저랑 같이 찍고 있는 가족 유튜버입니다. 이렇게 진짜 이거 가, 저 사람 닉네임이 가족 닉네임이 아니고 그냥 가족이라는 사실 조금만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여기 토끼 여신인 것 같아요, 왠지.
특이한 게 눈이 이렇게 있고요.
근데 겨, 하늘하늘에서 겨, 겨, 하늘하늘에서 겨울 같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여러분, 얘 원래 이름은 카리나입니다. 카리나. 근데 제가 얘 이름을 새로 지었는데 그 이름이 바로 나나입니다.
그래서 겨울이로 했습니다. 이,
얘 이름은 나나고 이런 건데 저, 저도 저 사진 좀 줘봐요.
이 사진이 우리 겨울입니다.
저도 저 사진 좀 주세요.
여기요.
감사합니다. 제 거는 바로 책을 피지도 않았고 바로 뒤에 이렇게 나와 있고요.
저희는 다른 나라의 인형이고요.
그 다른 이게 한 미국인가 외국일 거예요.
구체관절 인형이에요.
얘, 얘 거가 아마 중국인가?
중국일걸요? 아마?
미국 아니면
저도 잘 모르겠네요.
우선 안에는 다 새로운 인형들의 그림이 있고요.
이거는
얘네들은 다 제가 모르는 글자입니다. 이쪽이 제 거 그림이고요. 안 보이시죠?
이 리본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팔로 인사도 할 수 있답니다, 여러분.
이 사진으로
여러분, 그러면 저 갈게요.
안녕.
안녕. 이쪽 봐야지.
여러분 이제 영상 끌게요.
안녕.
아이, 좀 돌려라.
안녕. 아, 잘 안 보이네.
안녕.
안녕.